근데 저놈은 대체 무슨 생각을 하길래 뇌추피추가 아직도 못 들어가는 거야?
어떡하지? 이대로 끝나는 건가? 안 되는데, 빚이 산더미인데. 완구 부품도 새로 받아왔고. 가만, 찬장에 쿠폰 모아놓은 걸 아는 사람이 있던가? 아, 말한 기억이 안 나. 이불 빨래 날도 다가오는데 얘네들이 할 줄 아나? 아니 아니, 그것보다 먹는 게 더 문제야. 밥은 그렇다 쳐도 반찬은. 에펙스, 잘 들어.
레오!
내가 하는 말 녹음해뒀다가 다 전해야 돼. 우선 피오, 아니 지오, 미오랑 지오. 어, 부엌에 왼쪽 찬장에 쿠폰 모아놓은 거 있어. 찬장 그냥은 잘 안 열리니까 위로 들었다가 아래로 놓으면서 여는 거 알지? 스무 장인지 세어보고 세제로 바꿔. 그리고 이 층 올라오면 태호 형 침대 밑 상자에 인감이랑 그런 거 있고, 오른쪽 책상 첫째, 아니 아니 둘째 서랍 속에 매월 해야 될 거 정리한 노트 있으니까 읽어봐. 밥, 청소, 빨래는 지오랑 미오가 같이 하는데 만약
레오! 지금 무슨 말 하는 거야?
말 끊지 마. 급해 죽겠는데.
야, 너 지금 급해서 죽는 게 아니라!
잘 모르겠으면 인터넷에서 에당맘 카페 찾아. 거기 생활정보 많이 있어. 에이치티티피 땡땡 슬래시 슬래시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에이이디에이엔지엠오엠 점 컴. 그리고 할머니한테 매달려. 나중에 엄마랑 아빠 돌아오시면.
오빠! 오빠 입이야! 입으로 떼봐!
아 맞다. 다음에 치약 살 땐 입으로 떼. 어?
아...
오빠! 좀만 더!
됐어!
오빠!
뭐야?
지오!
오케이! 저놈 도대체 머리가 어떻게 생겨먹은 거야?
알지? 콩나물 삶을 때 뚜껑 처음부터 열고 삶거나 닫고 삶아야 한다는 거. 삶은 다음에 소금으로 간 적당히 맞춰서.
형, 이제 그만해.
들어둬. 기본적인 거 몇 개는 할 줄 알아야 돼. 만약이라도 내가 어디 갔을 때 니네 아무것도 못해서 당황하면 어쩔래?
가긴 어딜 가는데? 아이, 오빠 하고 있어. 응?
어, 지오, 왜 그래?
어? 아, 아니야. 아, 피곤해.
아깐 진짜 아찔했다니까. 그 부정 못 뗐으면 게임 끝이었을걸? 그렇게 위험한데 지호는 계속 헛방 쏘고 미호는 소리만 지르고 피오는 안 오고. 아, 정말 이러다가 레오가.
됐어. 내가 어디 가는 건 아니니까. 어떻게 가겠어? 응? 잠이 부족했나? 아, 피곤하다.
킥! 저것이 딱밤을 날려? 초딩이 어딜 감히!